이게 뭐였지?
돌아서면 기억 못하는 단계 된 거구나 이제. 나도 이게 뭐였지?
이제 기억이 안 나. 나 뭐라 고르려고 그랬는지 알아? 토피나도 라떼.
그래도 여기를 스타벅스라고 안 한 것도 다행이다.
이거는 크림 때문에 저어 먹으라고 했어. 왜 차갑지?
그 위에 크림 좀 넣어줘.
그러면은 뜨거운 걸 시키는 의미가.
뜨거워?
밑에 음료는 따뜻한 거긴 한데 이 크림이 너무 차가워서 크림을 보관할 때는 차갑게 보관해야 되니까 이해는 하는데
엄청 뜨거워? 정도는 아니고. 너무 찼어?
너무 차가워. 단짠 단짠? 뭔가 짭조름한 맛이 있어. 맛있어. 이거는 뭐였어? 무슨 모카였는데?
뭐 싱글오리진모카? 초코 관련 신메뉴.
문제점이 뭐냐면 <laughs> 입에 넣기는 하는데 뭔지 몰라.
말쓰면 다 기억하게 돼. <laughs> 난 엄청 진할 줄 알았어 뭔가. 근데 싱글 오리진이어서 그랬나? <laughs> 싱글 같은 맛이.
싱글의 맛이야. 다크 초코 좀만 더 넣으면 좋겠어.
아. 솔로. 세대 차이 나는데 나 지금 다이나믹 듀오의 솔로 했는데 너 제니의 솔로 했구나. 같은 세대잖아. 솔로 홀로. 근데 너 제스처를 보니까 누가 봐도 제니인 것 같아서. 그치.
제니의 노래가 있다는 걸 알고 있었잖아.
그럼. 근데 먼저 생각이 안 났을 뿐이지.
아, 이거 진짜 너무 미지근하다. 이거는 아이스로 먹어야 돼.
크림을. 너가 너무 어두워서.
<laughs> 토임, 토임. 이거 밝게 올리면 되잖아.
미안하다. 아, 그러네. 이제 그만 찍을 건데 이제. 다 할 거 다 했는데.
이미 다 했는데. 이미 솔로도 하고 다 했는데.
아, 나 올리는 줄 알았어. 이렇게 버전을 바꿨나. <laughs> 아유, 아, 파리 오신 겁니까?
파리의 추억.
아, 이거 지금.
네네. 동마시에서 샀어요.
아.
형광 연두예요.
그래, 방.
근데 나만 그래? 나만 성격 이상한 거지. 이런 거.
그 음료 플레이팅 뒷불에 약간 카라멜 약간 흘린 느낌 약간 이렇게.
이거, 아, 푸 꿀단지처럼?
잔부터 달아 보이게.
아, 이렇게 먹고 싶게.
그래서 위에가 차가운 크림이었던 거 손 넣어서. 어? 추억의 그 예전에 몇십 원에 팔던 그 땅콩 카라멜 알지?
그치, 그치.
비닐 이렇게 까만색.
그치.
추억의 음료. 구구콘 크림이 좀 녹았을 때 맛.
응. 생각보다 덜 달아. 밑에 그래도 초코가 올라왔어?
아니 그냥 그게 다. <laughs> 가라앉은 초코는 없었어. 만약에 둘 중에서만 다시 또 먹으라고 하면은 난 얘를 먹긴 하겠지만 다음에는 흑임자 라떼를 <laughs> 먹어보겠어.
응. 응. 실패. 오늘은 실패.